주님의 날 잠시 다시 오후에 모였습니다. 주님, 주님의 자녀들이 주님과 관계를 잊지 않고 주님 앞에서 주님의 뜻을 살 수 있도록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뜻을 잊지 않게 하시고 주님 안에 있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기를 기뻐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이 시간도 아버지 하나님, 잠시의 시간이지만 말씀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 뜻을 밝히 마음에 새기게 하옵소서. 성령님께서 친히 내주하시어서 그 마음 간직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시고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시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계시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1절 말씀을 보면 그 표현 자체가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가까이 하여 서로 변론하자. 하나님 입장에서 변론할 게 뭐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나와. 너가 이해하지 못했는데 이해할 수 있도록 내가 말해줄게. 서로 이야기해보자. 이것은 결국 무슨 의미인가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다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되 그 말씀이 엄밀하게 보면 일방적인 거잖아요. 사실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전지하심과 영원한 뜻을 가지고 인간을 향해서 말씀하시는 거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이렇게 표현하시는 것이 뭘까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은 인간으로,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또 다른 대상으로, 하나님의 대상으로, 어떻게 보면 또 다른 표현이 좀 어색하고요. 유일한 대상으로 교통할 수 있는, 하나님의 교통할 수 있는 대상으로 인간을 적어도 그렇게 지으셨고 그렇게 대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말씀이 아닐까. 그러니까 이 말씀 한 절을 놓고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어떻게 보면 대접이라는 표현을 하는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굳이 그렇게 대하시지 않아도 될 일인데 꼭 그렇게 대하셔야만 하는가? 라고 하는 생각해 보면 사실 몸둘 바를 모르는 거죠. 하나님의 격이나 우리 인간의 위치를 놓고 본다고 하면 굳이 하나님이 그렇게 표현하시지 않아도 얼마든지 우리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하나님은 기꺼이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한번 이야기해보자.
그러면서 뭘 얘기하고 싶어 합니까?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으키며 의로 불러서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으로 그 앞에 굴복하게 하며 그로 왕들을 치리하게 하되 그들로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매. 그가 그들을 쫓아서 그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안전히 지났나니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말은 엄밀하게 표현하면 이런 말씀이에요. 사실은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가 심판을 받게 되잖아요. 그런데 여기 2절부터 5절까지, 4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바벨론을 통해서 유다가 망하게 되지만 그 바벨론은 누가 망하게 만듭니까? 바사가 왕, 바사의 고레스 왕에 의해서, 바사의 고레스 왕에 의해서 이제 바벨론이 다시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인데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누가 그렇게 했냐? 누가 그렇게 했냐? 누가 바사를 들어서 바벨론을 망하게 하고 바벨론에 속한 많은, 뒤에 나오면 섬들아, 1절에서 섬들아, 사실은 섬들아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어떤 여기서 말하는 섬은 물론 당연히 지중해 연안에 있는 섬들을 표현하는 것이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사실은 땅에 있는 모든 것을 일컬어서 하나님 앞에서 누가 라고 하는, 하나님 앞에서 누가, 이 세상의 모든 존재는 들어야 할 것이고 이 세상의 모든 존재는 하나님께서 그 권세를 행하실 것에 대해서 순종할 수밖에 없어. 뭐 그런 것이 전지적 표현이지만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한번 이야기해보자. 그러면서 하는 말이 2절 말씀에서 다시 반복되잖아요. 누가 그렇게 했냐. 그리고 다시 4절에서 누가 그렇게 행했냐. 반복하잖아요. 그럼 누가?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누구를 드러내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사실은. 자신이죠. 너희가 잃어버린, 유다가 잃어버린, 유다가 관심 없는, 유다가 멀리하고 있는 하나님 자신을 지금 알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알라고 나는 이런 존재야 라고 말하지 않고 유다 백성들이 지금 경험하고 있는 상황, 유다 백성들이 지금 처해 있는 상황, 그 상황에서 하나님을 알도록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너희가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셨는데 바벨론이 그렇다고 해서 영원한 나라가 아니야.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너희는 바벨론에서 다시 포로가 돼서 포로 생활에서 끝나고 다시 귀환하게 될 거야. 그런데 그 바벨론을 누가 멸망시켜서 너희들로 하여금 다시 회복할 수 있게 하겠느냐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인데, 그 동방에서 사람을 일으켰다. 동방에서 사람을, 이때 동방이라고 하는 말씀드린 대로 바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표준, 우리가 우리말에서 쓰는 표준이 옛날 번역이라 바사라고 표현했습니다만은 페르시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페르시아를 옛날에 한문으로 번역할 때 바사로 번역했어요. 그러니까 페르시아가 결국은 지금은 이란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페르시아 문화가 사실은 이 동방 쪽으로 오는 과정 속에 가장 찬란한 문화를 형성했고, 지금도 페르시아 문화는 손재주가 대단한 그 문화를 형성하고 있는 국가들 가운데 대표적인 나라 아닙니까? 이 바사 왕국을 일으켜서 결국 바벨론을 멸망시킬 것인데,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보면 지금 바벨론은 어떻게 보면 지금 이라크 지역에 해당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맨날 그 나라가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싸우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이 왕국을 바사 왕국이 들어서 바벨론을 제거하게 될 거다. 그리고 그 바벨론을 통해 바벨론을 제거하는 과정 속에서 보면 지역의 모든 왕들이 바사 왕에게, 그러니까 결국 고레스 왕에게 무릎을 꿇게 될 것이고, 그 왕들을 전부 폐위시킬 것이고, 그들의 칼에 의해서 그들은 다 티끌처럼 될 것이다. 초계처럼 될 것이다. 검부락지처럼 될 것이다. 그런 의미. 그렇게 해서 전부 제거할 것인데, 3절, 그가 그들을 쫓아서 그 발로 가지 못한 길을 안전히 지나갔나니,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태초부터 만대를 명정하였느냐? 너희들이 경험하게 될 이 역사적 과정을 통해서 너희들이 확인해야 될 것은 다른 게 아니야. 바벨론을 무서워할 것이 아니고 바사를 무서워할 것이 아니야. 그들을 들어 쓰는, 그들을 들어서 그렇게 행하게 하는, 태초부터 만대를 결정하고 행하고 있는 나 여호와, 나 여호와, 나 여호와를 너희들이 알아야 될 것이고 봐야 될 것이고 찾아야 될 것이고 너희들이 다시 회복해야 될 거야. 나 여호와라. 태초에도 나요, 나중에도 나요. 나중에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이 내가 곧 그니라라고 하는 표현이 저는 참 마음에 와 닿는 하나님 스스로 자신에 대한 표현이에요. 이 표현을 한 것이 예수님께서 하신 표현, 요한복음 4장에 가면 나옵니다. 내가 그로라. 이 표현을 내가 그로라. 나는 나야. 더 이상 나를 변증으로 무슨 물리적으로 설명할 게 아니야. 나는 나야. 하나님만이 쓰실 수 있는 1인칭 용어예요. 하나님 자신만 사용할 수 있는 1인칭 용어라고. 이것을 내가 곧 그다라고 표현을 했고, 예수님은 내가 그로라라고 하는 표현을, 번역상에 같은 말로 번역해도 되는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런 내가 나야, 결국 하나님을 알라는 거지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 속에 가장 중요한 것은 모든 사물, 모든 과정, 모든 역사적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하나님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내시고자 하는 것을 아는 것이고. 제가 평생 역사를 찾아보면서, 물론 제가 관심 있는 부분만 찾습니다만, 찾아보면서 늘 확인하는 게 그거예요. 모든 순간, 모든 과정들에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드러나는 것을 보면 정말 귀해요. 어떻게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과정 속에 하나님을 드러내시고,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돌이키게 하시는 것을 보면서 인간의 참 생각의 한계, 인간의 그 자기중심적 사고 구조의 한계라고 하는 것을 끊임없이 확인하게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을 일찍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느끼고 깨닫게 되는 과정들이 사실은 자신의 필요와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겨우겨우 깨우쳐가고, 그마저도 온전하게 깨우치지 못하고 반신반의하는 그런 과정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사실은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에서 사실은 4절까지 가장 중요한 말씀이고, 물론 5절도 <laughs> 똑같은 말씀이지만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것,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상황, 우리가 하는 일, 우리가 만나는 사람, 우리가 해야 되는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 그것을 통해서 드러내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는 무엇보다도 귀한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모든 과정 속에서 그곳을 다스리시고 그렇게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존중하는, 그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 하나님을 노래하는 사람으로서 우리여야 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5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은요, 좀 반대되는 얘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그리고 소위 바사왕 고레스를 들어서 바벨론과 그 모든 나라를 다시 멸망시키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너희는 알아야 될 것이고, 또 하나는 그렇게 되었을 때 사람들은 어떻게 할 것 같아? 5절부터 7절까지가 그거예요.
5절부터 7절까지 말씀을 쭉 가서 보면 다른 거 아니에요. 사람들은 더욱 우상을 의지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철저하게 우상의 전각을 수축하고 우상의 장식들을 더 튼튼하게 만들어서 몸부림칠 거야. 다시 기회를 만들 거야. 그런 얘기예요. 설명이 자자하게 나오지만 다른 거 아니에요. 사람은 하나님을 몰랐을 때 할 수 있는 일이 뭐예요? 자기가 의지하고 싶은 것, 자기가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에 더 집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을 모르는 것만큼 위기를 경험하게 되면 우상을 섬기게 되고 우상에 더 천착돼요, 사람들이. 그 얘기를 지금 5절부터 7절까지 설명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모름으로써 인간이 할 수 있는 행동이 뭘까? 그것은 결국은 우상에 집착하고 우상에 의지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그 탈북자들의 이 방송을 좀 보다 보면 의외의 이야기를 많이 해요. 이북의 미신이 굉장히 세요. 그러니까 탈북하는 과정 속에서도 점치러 가는 거예요. 탈북하는 과정 속에서도 그러니까 점쟁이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거예요. 일상화되어 있는 거예요. 애들을 군대 보낼 때도 점쟁이부터 없어요. 그게 북한 사회의 자연스러움인 거예요. 왜? 의지할 데가 없잖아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더 집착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탈북하는 과정 속에서 어느 날 탈북할까? 어디로 탈북하는 게 좋을까? 가면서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뭘까? 가면서 해야 될 게 뭘까? 온갖 것을 다 물어보고 출발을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건너와서 뭐 중국에서 이제 선교사님들을 만나거나 교회를 만나서 이런 과정을 접하게 되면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왜? 하나님에 대해 전혀 모르잖아요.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 사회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의지할 수밖에 없었던 부적과 그 우상에 대한 그것은 그냥 신념적으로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것을 내려놓기까지는 정말 어려운 과정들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오늘 짧게 말씀드리는데 이 말씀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다른 거 다 잊어버리셔도 4절 말씀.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태초부터 만들을 명정하였느냐? 나 여호와라. 태초에도 나요, 나중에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이것은 우리가 끝까지 간직하고 있어야 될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오직 우리의 모든 사고 구조 속에 하나님 되심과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것에 대해서 감격하고 기뻐할 수 있는 모습으로 우리는 매사에 하나님을 인정함으로, 하나님을 존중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될 가장 기본적인 자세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허락되어지는 과정 속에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허락하신 은혜를 통해서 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뜻과 은혜 안에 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를 향한 믿음, 아버지를 향한 은혜가 결코 망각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놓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더욱더 지혜로움으로 하나님을 노래하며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는 저희들의 믿음과 삶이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